아이패드 프로 샀어요. 그래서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. 원래 아이패드가 있었는데 이천스무 살 때 샀었던 아이패드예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아무것도 안 되고 이제는 애플에서 업데이트 지원도 안 해주더라고요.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오래된 거 느껴지지 않나요? 여튼 저는 전자랑 친하진 않아가지고 관심이 진짜 없었는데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영상 편집을 작은 핸드폰으로 하기엔 너무 눈이 아프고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큰 마음을 먹고 할부로 <laughs> 샀어요. 같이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뜯어야 되나? 음, 이게 잘 보이셔야 될 텐데. 근데 아직 필름을 못 샀는데. 와, 진짜 얇다. 오! Hello. 아, 밀어서 해체하기가 익숙한가 보다. 히히. 아이튠즈 어댑터. 아, 아, 이제 충전기가 진짜 작아졌네.
내 맥은 이게 안 꽂히는데? 헐, 헐. 아, 내 맥은 너무 노인이군. 이거 설정을 하는 동안 애플 펜슬도 같이 샀어요. 테이프가 종이로 된 테이프 주시는 게 재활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애플 펜슬 잘 안 알아보고 샀는데 너무 안 알아보고 샀나? 음, 아 진짜 그냥 펜슬이네. 화이트여서 더 예쁜 것 같아. 더블 체인지 모드 누르는 게 어딨어? 자석으로 충전이 된다고? 자석으로 어떻게? 잘못 산 거 아니야? 응. 멘붕. 정말. 시리 돼? 어머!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쓸까요?
웬일이야. 네이버 제발. 네이버 켜줘. 아이패야. 아이패드. 이 세대 연결? 연결. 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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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인데? 아이고. 그럼 이 아이패드로 열심히 저는 영상을 편집해 보겠습니다. 안녕!
음.